잠깐만, 앞에 무슨 얼룩 있어.
저 뭐야 저거? 뭐야?
아저씨, 아저씨 유령!
어?
뒤로 가, 빠꾸!
저 뭔데 저거? 저 움직인 거야?
모르겠어. 아! 가가, 가!
백현!
아름요!
자, 오늘 할 것은 바로 죽음의 지하철 8번 출구 찾기.
아, 너무 무서워, 오빠. 이거 완전 무서운 게임이다.
하지만 8개만 가면 되잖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앤아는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게임 방법. 이상한 부분이 있으면 뒤로 도망. 이상한 부분이 없으면 앞으로 전진.
오!
8개만 가면 된대?
오!
처음 듣는 얘긴데?
뭐야? 이 아저씨 뭐야? 여기 진짜 지하철 같아.
오빠 빨리 지하철 타러 가야 돼. 지금 시간이 없어.
알겠어. 이렇게 하면 뛸 수 있어.
오.
늦었다, 늦었어.
빨리 뛰어, 뛰어.
자, 1, 0번. 아, 0번부터 출발하는구만.
오. 아.
뭐야, 아까 저 아저씨 있지 않았어?
아니야, 원래 회사원들은 다 똑같이 입잖아.
그렇다고? 잠깐만, 이건 뭐야?
어.
이거 다 그냥 포스터네.
아, 그렇네.
우와, 아까 그 아저씨 맞는데?
아니야, 아니야. 똑같이, 똑같이 그냥 닮은 거야.
그렇다고?
어.
알겠어. 이거 간다.
빨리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어? 뭐야? 0층, 아까 0층이었는데 또 0층이라고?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아, 기분 탓.
어? 기분 탓이야! 뭐야, 이거! 계속 가운데 계속 가만히 도는 느낌인데?
어?
또 0층이야. 잠깐만. 그럼 뒤로 한번 가볼게.
그래, 그래, 그래. 그 아저씨 따라가자.
그래. 아저씨! 나도 그 길 알아!
맞아, 여긴 거 다 알아요.
자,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어?
응. 뭐야, 뭐야.
잠깐만.
어?
어?
어, 뭔가 달라졌다.
달라졌다고? 잠깐만, 아까 이런 거 있었어?
있었는데?
응? 뭐야, 이거 아까 그게 안 나오는데? 몇 층인지?
어, 그래? 아니, 나오네.
나오네? 뭐야, 이거! 뭐지? 다시 한번 가본다.
그래, 좋았어.
저 아저씨가 뭔가 이상해. 저 아저씨를 어떻게 하는 건가 봐.
아저씨 때려봐.
때리라고?
어.
헤이, 안녕하세요.
오.
아저씨, 저 여기 나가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출근하니까 말 걸지 마!
어? 잠깐만.
어, 바뀌었어!
뭐야, 이거 갑자기 1층 됐어.
대박.
뭐지?
아, 그냥 계속 앞으로 가면 되나봐.
뭐? 아니야, 방금 뭔가를 했으니까 지금 1층이 된 거지.
아저씨랑 뽀뽀해가지고 바뀐 거 아니야?
이 아저씨랑 뽀뽀해가지고.
자, 이제 2층이다.
아, 2층. 뭐야? 2층인데? 이거 진짜 이거 뽀뽀하면 2층으로 가는 건가 봐.
열쇠는 뽀뽀였다.
그러네.
아저씨!
오자.
어?
뭐야, 이거 왜 전등 나갈라 그래? 뭐야, 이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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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전등 왜 나갈라 그래? 이거 뭐야? 이거 근데 무슨 일이 있으면 뒤로 가라 그랬어.
어. 어, 그래? 뒤로 가자, 뒤로 가자.
뒤로 가자. 무섭다.
근데 여기가 뒤가 맞아?
여기 뒤 맞지? 오, 3층!
어?
분명 아까까지 해도 2였는데?
아, 방금 우리가 이쪽에서 왔는데 지금 이게 3층이 됐어. 모르겠다. 가보자 한번.
몰라, 뛰어, 뛰어.
야, 이거 4층 금방 가겠다. 아저씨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뽀뽀 쪽. 일단 뽀뽀 쪽 한번 하고 뽀뽀 쪽
뽀뽀짠, 뽀뽀짠, 짠.
하고 가면 4층.
이제 4층이다. 와!
야, 뭐야 이거 진짜 4층이잖아. 아까 우리 0층에서 세 바퀴나 돌았는데.
그러니까 이거 아저씨랑 비밀 연애야 뭐야?
그러니까 이거 뭐야 이거 아저씨랑 이거 데이트하려고 여기 온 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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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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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뛰어!
어이, 어이, 야! 뭐야 이거?
아!
야!
오빠!
뭐야 이거? 야, 이거 뭐 누가 뭐야 이거 포도주스 올려다 죽었어.
포도주스가 아니라 피 아니야?
어? 피라고?
어!
뽀뽀 쪽. 좋았어. 다시 4층? 이거 몇 층이야? 설마 1층부터 시작이냐?
혹시 아!
야! 0층부터 시작이야.
이제 아저씨랑 뽀뽀 4번 하면 돼.
아, 오케이, 알겠어. 이제 진짜 알았다. 나 바로 간다, 아름아.
응. 뽀뽀 쫙.
봐봐. 저쪽으로 갈게요. 1층!
오케이. 뽀뽀 한번 했다.
아, 뽀뽀 한번 했다. 아, 이거 뭐 아저씨랑 이거 뽀뽀하는 게임이야, 뭐, 이거.
<laughs>
내가 뛰니까 이 아저씨도 빨리 오네.
그러게?
뽀뽀 쭉!
쫙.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저 아저씨가 좀 빨랐잖아!
어.
그것도 그거였네. 뒤로 가는 거였어.
아, 그런 거야?
어, 뽀뽀 쭉!
그냥 오빠가 빨라서 빨랐던 게 아니었어?
어, 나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봐.
아, 이거 무섭다.
무서운데? 저, 아무런 없지?
뭐야? 아.
자, 그럼 뽀뽀 쭉 하고 넘어간다.
뽀뽀 쪽.
뽀뽀 쭉.
어. <laughs>
좋았어. 이거 맞아, 이거! 여러분, 이거 이상한데? 아, 뭐야, 이거 좀 더 해야 되나 봐, 뽀뽀.
뽀뽀 너무 늦게 했어.
어, 잠깐만.
뭐야? 어?
원래 이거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빠꾸, 빠꾸, 빠꾸!
빠꾸야, 빠꾸야?
어, 빠꾸야. 이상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바뀌었어.
어.
오빠 예리하다.
어, 뭐야! 뭐, 맞췄어, 아름아!
어, 1이다.
1이야.
아, 이제 완전 이해했다.
아, 맞네. 이거 아까 삐뚤삐뚤 했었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자, 간다.
잠깐, 이 아저씨가 몇 번째 타일에서 무슨 소리 났어, 오빠? 아, 여기 문 열렸어!
아!
아, 빨리 가, 빨리 가!
아! 빨리 가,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 이건 이쪽이다. 수상해, 수상해. 어, 2층이다.
가자.
어, 저 간다.
어, 뭔 소리야?
어, 뭔 소리야?
이상한 소리 났어.
괜찮아? 아무것도 없어?
근데 이상한 소리 들리긴 했는데. 이 아저씨가 몇 번째 블록에서 걷고 있는지 보자. 5번째 블록? 6번째 블록.
뽀뽀 쭉!
좋았어.
좋았어, 이쪽이다, 이번에.
다 외웠다, 나.
어, 이번엔 이쪽이야. 좋았어, 3층.
오케이, 3층.
자, 이거 틀린 그림 찾기다. 잠깐만.
어?
뭐야?
잠깐만.
왜?
여기 담배 표시 있었어?
있었어.
아, 있었어?
자, 잘 봐, 잘 봐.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아니야. 맞아.
이거 두 개?
어, 이거 두 개.
뽀뽀 쭉!
뽀뽀 쭉 한 다음에 앞으로 go go go.
앞으로 고! 가자, 가자. 4층!
야, 뭐야? 금방 탈출하겠다.
금방 간다. 자, 이거 담배 있었고, 저 두 개 있었고, 저거 세 개 있었고, 그리고 이거 다 있었어.
어, 맞아, 있었어. 마지막에 저 눈알까지 다 있었어.
아저씨? 아저씨 맞죠? 아저씨? 뽀뽀 쭉!
아저씨, 딱. <laughs>
자, 야, 야, 아, 뭐야 이거? 무서워.
뛰어!
이거 왜 이렇게 무서워? 아,
우와, 오빠 무서워.
5층, 5층 왔다.
나 못하겠다.
5층 왔어. 뭐가 다른 게 있으면 뒤로 가면 되는 거야.
알겠어. 우리 비엔나도 또 다른 게 있으면 뒤로 가세요.
자, 3개, 2개 맞고, 아저씨 정상 속도 맞고.
응, 어.
잠깐만. 아저씨 안녕하세요.
오늘도?
뽀뽀 쭉.
어, 잠깐만, 기다려! 여기 하나 더 붙어 있어.
왜? 어?
여기 없었잖아.
없었어?
어.
너 맞아 이거? 그거 빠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리리리라 따리라리라리라리라.
라라라라라 따리리라 따리리라. 어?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여기로 가?
아닌가 봐. 그냥 뒤로 가. 뒤로 가. 어, 거기로 가.
여기로 가? 야! 너 때문에 틀렸잖아!
아!
0층이잖아!
<laughs> 어이, 이상하다. 분명 없었는데.
아, 진짜.
봐봐, 여긴 없잖아.
여기서는 아, 뭐해!
있네. 아. <laughs>
뽀뽀 쭉. 좋아. 여기 아무것도 없고.
응.
어, 뭐야? 어? 틀렸어?
아니야. 여기 바뀐 게 없어.
그래, 바뀐 게 없어.
맞아. 뽀뽀 쭉.
뽀뽀 쭉. 아, 이거 뽀뽀 이거. 좀. 자, 아주 긴장되는 게임이다 이거.
아, 그러게.
이제 바로 그냥 8층 가버릴게요.
그래.
다 준 거야.
봐주지 말자.
잠깐만. 이거 뛰다가 앞에다 바로 만나면 바로 죽거든요.
어. 왜?
뽀뽀 쭉.
아저씨가 움직였는데? 뽀뽀했더니?
아니야, 우리한테 밀린 거겠지.
근데 다른 데는 안 밀렸는데? 아닌가?
아니야, 너 때문에 아까 0층 갔잖아. 조용히 해.
아!
아!
<laughs> 봐봐! 아저씨가 이상하다 그랬잖아.
아니야, 이건 아저씨 때문이 아니.
어, 뒤로 가.
여기 아니고요. 저 아저씨들 뭐야 이거?
어, 1층이다, 1층.
어휴, 와, 저 아저씨들 뭐야?
어, 이상한 사람이야. 어,
아, 뭐야 저거.
무서워.
무서워라.
무서워.
자, 8층 8. 잘 봐, 알마 이런 거 다.
응.
다 잘 봐.
담배.
아, 이것도 생각을 해야 되나?
나 이거 다 생각하고 있어, 오빠.
그렇다. 뽑아 쭉.
어, 자, 좋았어.
이거 진짜 어렵네. 하나라도 다르면은 틀려.
됐어.
아, 틀렸잖아!
아, 봐봐! 그 아저씨가 밀리면 아닌 거야.
아, 아니라니까, 그거!
아. <laughs> <laughs> 아니라고? 이상하다.
여기 중에서 뭐가 지금 하나 틀린 거야. 이거 빨, 파,
빨파주흰. 오케이, 나 외웠어.
빨파 주인.
빨파주흰.
오케이, 알겠어.
빨파주인. 오케이, 좋았어.
오이, 뭐가 다른 거야, 이거? 어? 어?
쳐다봤어!
쳐다봤어! 아저씨가 날 쳐다봤어!
우리한테 관심을 가졌어!
이건 아니다. 아저씨가 우리 쳐다봤어.
그래, 그래.
오, 좋아.
와!
이건 아니었어. 와, 이거 완전 추리 게임인데.
빨파주인. 맞아, 맞아.
빨파주.
흰. 그리고 아저씨가 또 쳐다보면 이거 바로 뒤로 뛰어야 돼.
아, 이것도 세 개다. 위에 있는 이거. 아저씨 쳐다봐봐. 안 쳐다보죠? 아저씨 안 쳐다봐.
오!
자, 간다. 자, 간다.
이!
2층.
좋았다, 좋았다.
좋아.
아, 아주 떨리는구만.
좋아. 여기 세 개. 자, 세 개 맞고. 빨리 빨리 봐봐, 아름아. 자, 빨파주. 이거 맞아.
히.
이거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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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일단 맞아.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안 쳐다봐.
아, 오케이. 아저씨 안 쳐다봤어. 불 들어와 있어.
오케이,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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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는 거 맞지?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
예, 3층!
와! 아직까지 이제 좀 있으면 4. 아까까지 간 데로 갈 수 있어.
자, 이거 이렇게 여기 세 개.
빨파주인 맞아.
빨파주, 흰, 오케이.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이렇게 있고. 자, 아저씨 쳐다봐. 안 쳐다봐. 여기 불 켜져 있어.
안 쳐다봐. <laughs> 오빠 다 외웠어?
자, 다 외웠어, 다 외웠어. 아, 자, 야!
짱이다. 아, 뭐야, 뭐가 틀렸던 거야?
뭐가 달랐던 거야? 이거 다르다.
이거 다르다. 빠꾸, 빠꾸, 빠꾸.
이거는 바로 보였어요.
아, 근데 잠깐만. 이제 좀 헷갈려. 뭐가 맞는 그림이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잠깐만.
왜?
좀 어두운 것 같은데?
어둡다고? 갑자기 걸어가지고 그렇게 보이는 거 아니야?
그런가? 아저씨, 일단 안 보고 두 개 일단 됐고.
여기 CCTV까지 다 봤는데, 위치?
그러게?
아, 근데 지금쯤이면 안 나와야 되는데?
가보자. 아! 역시 한번 좀 어두웠어, 저기가.
아, 이제 헛것이 막 보이네.
아, 너 조심해야 돼, 이거.
알겠어, 오빠.
자, 이 뒤에 글씨 있고.
어. 키가 커졌어!
뭐야, 이거. 키가 커. 아, 아저씨 키가 크네, 이거.
키가 커졌어!
아저씨 키가 커.
갑자기 키가 컸어!
자, 3층.
오케이, 좋았어. 아직까지 잘하고 있어. 다섯 번만 가면 돼.
아, 진짜 다섯 번만, 다섯 번. 아, 눈에 좀 띄라고! 아! 눈에 좀 띄워줘!
뭐가 달라진 거야?
뭐가 달라졌어?
맞아, 글씨 똑같아.
아, 이러면은 꼭 뒤던데?
아, 잠깐, 원래 이렇게 발자국 소리가 자주 났어?
뒤로 가?
아, 잠깐만.
아, 앞으로 가보자.
아, 잠깐, 이런 사진 좀 잘 봐봐.
방금. 아니야, 아니야. 여기는 없어. 자.
없는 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와!
좋았어!
이제 D다. 이제 100% D야.
자, 여기서부터 잘 봐.
어. 나 잘 보고 있어.
8층.
여기 연기가 없어! 있네. 어. 이거 달라진 게 없는데?
자, 잘 보세요. 뭐가 틀려졌는지 잘 보세요.
아니! 눈이 움직였어!
어?
눈이 움직여!
어, 그러네!
아!
오, 눈이 움직여!
빠꾸 빠꾸!
빠꾸 빠꾸! 5층까지 왔다! 와, 저거까지.
그러니까.
와, 눈이 움직이는구나.
오케이, 좋았어, 오빠.
자, 간다.
잠깐만.
또 뭐야, 이거 막 연기가 막 움직이고 막 그러는 거 아니겠지?
그럴 수도 있어. 이 그림을 잘 봐야겠네. 아, 수상한데.
어, 잠깐만. 손에 저런 거 들고 있었어?
뭐?
이거?
휴대전화?
어.
그것까지 못 봤는데?
아, 이거 휴대전화 이거 들고 있었어? 아저씨, 이거 들고 있었어요?
안 들고 있었던 것 같아, 오빠.
야, 이거 아니다, 이건. 아, 이거 아니야.
잠깐만, 나 못 보겠어. 아, 영층이잖아! 뭐야!
어, 따!
영층이야!
이거는 확률 싸움이야, 알았지?
어. <laughs> 확률 싸움. 과연.
아, 이거 눈에 엄청, 잠깐만, 이거 좀 보자. 첫 번째 이거 단추 풀고,
응. 양말 안 신고 있어. 가자.
이거는 틀린 게 없다.
응.
자, 첫 번째 거 맞고, 두 번째 거, 이거, 아, <laughs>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완전 무서워!
그래, 저렇게 표시를 해놔야지.
그래, 이번에는 200% D야, 오빠.
그래. 아, 뒤 한 번 나왔으니까 이거는 앞일 가능성이 훨씬 높아.
아, 맞아. 어, 저거 이상해! 이거 이상해! 이상한 사람 있어!
오, 뭐야? 저거 뭐야?
몰라, 몰라, 몰라!
깜짝이야.
뒤로 가!
깜짝이야. 뒤로 가자, 뒤로 가자.
빠꾸, 빠꾸!
깜짝이야. 소름 돋아.
벌써 3번으로 왔고, 이번에는 앞으로 갈 가능성이 있어. 두 번이나 뒤로 갔어.
그러네. 위도 한번 보고. 자, 이거는 운상.
어.
지금까지 보이는 거는 다 그거였어. 다, 어? 다 확 티나는 거였어.
근데 확 티 안 날 때도
4층이다?
틀렸는걸?
4층이야?
어.
자, 여기서 이렇게. 이제 점점 어려워질 거긴 하긴 할 것 같은데.
응.
자, 잠깐만.
어! 어.
두 개.
원래 여기 두 개가 있었나?
아저씨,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아무것도 없으면 불안해. 아무것도 없으면 불안해요. 이거 여기서부터 시작 맞아? 이거 줄무늬?
오빠! 무서워!
5층이다.
저 아저씨가 오는 것보다 영이 쓰여져 있을까봐 너무 무서워.
자, 잘 봐.
알겠어. 잠깐만, 앞에 무슨 얼룩 있어.
저 뭐야, 저거? 뭐야?
아저씨, 아저씨 유령!
어?
뒤로 가! 빠꾸!
저 뭔데, 저거? 저 움직인 거야?
모르겠어. 아!
아! 6층, 6층.
오.
빨리 봐봐.
와! 뭐야 이거? 어디 갔더라?
이제 안 따라온다.
안 따라오는 거 맞지?
오빠 나 체할 것 같아.
아, 잠깐만. 아, 뭐 6층이야. 8층 거의 다 왔다.
저기 한번 잘 봐봐. 좋았어. 아저씨 양말 신고 있고 환풍구 2개 맞아?
맞아. 잠깐만. 뒤로 계속 나와가지고 한번 앞으로 갈 때 되긴 했어.
그래? 뭔가 튀긴 것 같아.
저 아저씨 막 갑자기 막 뒤로 돌아서 메롱 하고 다시 돌아오는 거 아니겠지? 오케이!
와! 와, 오빠 이제 거의 마지막이야. 우리 이길 수 있을까?
이길 수 있어. 아, 이거. 아, 티가 안 나는 맵이다. 아, 잠깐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환풍구 2개 맞아, 오빠?
맞아.
맞아. 맞아. 저 글씨도 맞아.
제발 아저씨 우리 봐줘.
핸드폰도 있고 셔츠도 있고 양말도 안 신고 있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불안한데?
여기 이상한 얼룩 있는 것 같아.
어? 아, 이거 여기 맞는데?
맞아?
오, 발작, 발작, 발작!
오빠 대박이야! 우리 이러다 깨겠어!
나가면 돼, 이제? 나가면 돼? 나가면 돼?
나가는 걸까? 마지막까지. 마지막.
마지막.
Smoking.
Smoking?
Smoking. 저 봐봐.
어디, 어디, 어디. 오, 괜찮아? 화면 이상 없어.
이상 없어.
아저씨?
아저씨도? 있어, 있어. 좋았어.
오, 이거. 아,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달라진 거 없는 거 맞아? 뭔가 달라진 거 같아. 어? 아저씨, 아, 아니야.
왜?
아저씨 멈춘 줄 알았어.
잠깐만. No smoking.
입구?
이거 없는데?
뭐가?
아름아, 달라진 게 없어.
달라진 게 없으면 앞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가자. 나갈 수 있는 거야, 우리? 잠깐만, 저 이거 있었어? 이거?
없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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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었어!
없었어?
없었어, 없었어! 이런 귀신 같은 거 없었어, 오빠! 날 믿어! 없었어, 없었어, 없었어!
없었어, 없어! 가자, 가자, 가자!
없었어!
야! 뒤로 돌아! 와! 발작!
응, 아니야.
어?
아, 한 번 더 해야 되나 봐.
한 번 더 한다고?
위에 봐봐, 봐봐. 없잖아.
그러니까. 없는 거 같지?
없어, 없어, 없어.
자, 간다! 성공!
야!
야!
탈출!
나왔다!
이제 지하철 타지 마!
야! 지하철 타지 마! <laughs> 뭐야?
탈출했다!
자, 오늘 이렇게 죽음의 지하철 8층에서 탈출을 해봤으면 정말 재밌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콘텐츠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